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질, 나는 가벼운 모래알갱이. 그대 이 모래에 작은 발걸음을 내.
영웅님 8주년을 축하드립니다. 88주년 될 때까지 팔팔하게 건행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행.
8주년 축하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를 젊어지게 하는 히어로의 모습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정말 행복해요. 완전히 젊어지는 마음. 젊은 애들 저리 가라야. <laughs> 너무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하게 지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건행.
영웅님 데뷔 8주년 축하드리고요. 사람이 사람한테 주는 감동은 한결같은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늘 항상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건행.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영웅대장님, 저희들 곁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건행.
감사합니다. 오늘 즐겁게 지내세요.
우리 임영웅님 8주년 축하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너무 기쁘고 우리 영웅시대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많이 모여서 기쁨이 두 배인 것 같고, 오늘 임영웅님, 영웅님께서 오늘 편지 쓰신 것처럼 20대보다도 더 88888한 우리 임영웅 가수가 되시고 앞으로도 저희들과 함께 언제나 건강하게 같이 하셔서 더 빛나는 세계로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임영웅 가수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행하시고요. 항상 저희가 응원할게요. 건행.